2014년 5월 달에 기런이가 처음 왔는데요. 그때는 자기 스스로 진로를 선택하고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불안한 미래를 갖고 있었어요.
네. 네. 오, 이거 신기하다. 이제 말하면 돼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조길원입니다. 저는 명지대학교 법학과 3학년에 재학 중인 대학생입니다. 고2 때 상담복지센터에 처음 오게 됐는데 처음 목적은 상담이랑 교육비 지원을 받는 거였거든요. 제가 혼자 처음 사회생활을 하면서 나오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준비해야 될 것도 많고 아무래도 불안한 점이 있었어요. 그래서 상담을 받으면서 도움을 받고 싶었죠. 학교 교실이 답답해서 뛰쳐나가고 싶었어요. 뭐랄까 가장 지치고 무리했던 시기랄까요? 그걸 벗어나 공부에 전념하고 싶어서 학교를 나오게 됐죠. 그때가 18살, 고2였어요. 제가 상담복지센터를 처음 알게 된 건 학교 게시판에 붙은 포스터 때문이었어요. 그 이후로 김현숙 선생님께 매달 상담을 받았어요. 그동안 어떤 일이 있었는지, 검정고시 준비는 혼자 잘 되고 있는지, 가족들이랑 또 다른 일은 없었는지 같이 제 이야기를 나눌 수 있었어요. 제가 학교를 나오면서 친구를 만나지 않았기 때문에 가족 이외에 유일하게 만나는 사람이었어요. 유일한 말동무가 되어주고 굉장히 큰 힘이 됐어요.
기런이가 특별했던 거는 다른 아이들과 달리 진로 목표가 뚜렷했던 점이 다른 아이들하고 차이점도 있을 뿐더러 스스로 나태해지지 않기 위해서 중간중간 자기 관리를 열심히 했던 게 다른 아이들하고 다른 차이점인 것 같습니다.
증명하고 싶었어요. 제가 틀리지 않았다는 걸 보여주고 싶었어요. 저의 선택을 믿어준 부모님에게도 또 상담을 해주신 선생님한테도 보답하고 싶었어요. 저처럼 10대 청소년 중에선 하고 싶은 게 많고 꿈도 많은 그런 친구들이 많아요. 그런데 단지 학교라는 울타리를 벗어났다는 이유로 그런 기회가 주어질 수 없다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개개인의 상황에 맞게 상담과 교육 프로그램을 해주는 청소년 상담 복지센터가 큰 도움이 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고양시 청소년 상담복지센터에서는 많은 청소년들이 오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학교를 그만둔 청소년들, 위기에 처해 있는 청소년들, 그리고 일반 청소년들, 그 다양한 청소년들이 자신의 문제를 해결해 주는데 저희가 도움을 주고 싶고요. 그리고 그 청소년들 중에 대부분들은 꿈을 찾는 아이들이 많아요. 그래서 저희가 꿈 찾는 데 좀 더 도움을 주면서 자신들이 앞으로 사회의 구성원으로서 어떤 역할을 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지가 저희가 가장 중요하게 목적을 두고 있고요. 그 아이들이 그런 꿈을 통해서 사회에서 자신의 역할들을 담당하기를 저희는 바라고 있습니다.
전 대학생이 된 이후에 여기 센터에 와서 검정고시를 준비하는 친구들한테 공부도 가르쳐주고 입시 상담도 해주는 등 멘토 역할을 하고 있어요. 다른 봉사활동도 하고 있고요. 여러 봉사활동을 하다가 제가 상담을 받았던 선생님과 했던 약속이 떠올랐어요. 제가 대학교에 진학하면 저처럼 혼자 검정고시를 준비하는 친구들에게 멘토 역할이 되어줄 수 있겠냐고 하셨거든요. 그 친구들이 혼자 공부하면서 느꼈을 두려움, 막막함, 또 외로움 같은 것들을 저도 공감을 하고 이해를 하기 때문에 그 친구들을 보면서 봉사를 하다 보니까 계속 열심히 할 수밖에 없었어요. 저는 변호사가 되는 게 꿈입니다. 노동인권, 여성인권, 그리고 환경정의에 힘쓰는 그런 변호사가 되는 게 꿈입니다.
Easy to give in. That's where I wanna be.